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몇 년 전에 중국에서 매출 1조 원을 달성해서 축하 분위기인 자리에서 이 화장품 기업 총수는 앞으로 어려워질 거라고 내다보더군요. 중국 내 경쟁 기업의 인력 빼가기 같은 추격도 매섭지만 중국 정부가 신상품 인허가 등에서 차별이 노골화되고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2017년 중국의 사드 보복이 시작되기 전부터 중국 정부의 한국 기업 견제는 강해졌습니다. 어제 발표된 전국경제인연합회 전경련 조사 결과도 그랬습니다. 중국에 진출한 지 10년 이상 된 우리 기업들에게 사업 환경 변화 여부에 대해서 물었는데 응답 기업의 85%가 10년 전에 비해서 나빠졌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인허가 절차가 문제라는 지적도 했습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우리 기업들의 중국 엑소더스 대탈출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스마트폰과 PC, LCD 생산 라인을 매각했습니다. LG 역시 베이징 트윈타워와 쑤저우 생산법인을 매각했습니다. 현대차 또한 베이징 공장을 팔고 기아차도 합작법인에서 철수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중국이 외국 기업을 대하는 태도가 이중적이라는 겁니다. 테슬라나 애플처럼 기술 면에서 자신들에게 필요한 기업에게는 비밀 협약이라도 맺어가면서 중국 내 진출을 돕는다는 거죠. 우리 기업들 가운데는 SK하이닉스가 그 대상이 된 느낌입니다. 이 회사는 장수성의 중국 기업과 함께 공동 투자를 하기로 했고, 중국 정부는 이번 SK하이닉스의 인텔 랜드 사업부 인수도 허가했습니다. SK로서는 중국의 선택을 받았지만 이미 경험한 반도체 장비 반입 반대 같은 미국의 견제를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 기업들도 그간 공들인 중국 시장을 눈앞에서 놓칠 수는 없기에 고도의 국제 정치 경제학으로 무장해야 할 때입니다. 자, 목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